오늘은 유료 프로그램인 Adobe Media Encoder로 파일 변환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프리미어나 에펙에서 export 할 때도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이지만 파일 변환용으로도 매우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사용 방법을 설명해드리면 먼저 Media Encoder를 실행시킵니다. 상단의 파일, 소스 추가를 눌러서 변환하고 싶은 파일을 불러옵니다. 또는 여기 십자가 표시를 눌러 소스 추가를 합니다. 잘못 불러온 파일이 있다면 선택하고 Delete 키를 이용해 지울 수 있습니다. 먼저 형식에 있는 포맷을 클릭해줍니다. 만약 여러 개의 파일을 동시에 설정하고 싶다면 컨트롤 A 혹은 Command A로 전체 선택 후 클릭합니다. 엠오브이로 원한다면 형식에서 QuickTime, 사전 설정은 애플 ProRes 사이이이로 합니다. 만약 엠피포를 원한다면 형식에서 에이치 점 이육사, 사전 설정은 소스 일치, 높은 비트 전송률을 선택합니다. 오디오만 추출하고 싶다면 엠피쓰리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비디오 탭에서 아래로 내려가다 보면 최대 심도로 렌더링이 있습니다. 체크해주고 십육 비피씨를 선택해야 최대한 화질 저하 없는 변환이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최대 렌더링 품질 사용도 체크합니다. 만약 특정 구간만 변환하고 싶다면 시작을 원하는 구간에서 단축키 I 클릭, 끝점에서 단축키 O를 클릭합니다. 혹은 타임코드에서 직접 프레임 단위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만 추출할 때는 오디오 비트 전송률을 삼이공 케이비피에스, 코덱 품질을 높음으로 해줍니다. 설정이 다 되었다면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제 파일 저장 위치와 이름을 설정해주는 방법입니다. 출력 파일 아래 여기를 클릭해줍니다. 저장을 원하는 폴더를 설정하고 저장될 파일 이름을 입력 후 저장을 누릅니다. 각각 다른 폴더로 저장도 가능하며 컨트롤 A 혹은 Command A로 전체 선택 후 전체 파일을 한 번에 설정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재생 버튼인 대기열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Adobe Media Encoder는 정말 유용한 프로그램이지만 주기적으로 캐시 파일 삭제도 꼭 해줘야 합니다. 동영상 설명에 적혀있는 링크에 캐시 파일 삭제 방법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